여기는 김해시 행동, 행동동에 있는 선조 어서각입니다. 천오백구십삼 년 구월 왜군에게 포로가 된 백성들에게 적, 적중에서 탈출해서 돌아온 것을 권유하는 내용으로 선조가 의주 형제소에서 국문으로 반포한 교서를 봉-, 봉안한 건물입니다. 여기에는 일본에게 포로로 붙잡힌 백성들을 구하신 건탁 장군을 모신 사당입니다. 여기는 선조의 어서를, 보-, 어서를 보관하는 곳입니다. 어서가 사람들의 욕심으로 사라졌지만 다행히 찾아서 부산박물관에 기증되었습니다. 이것은 복제품입니다. 가야문화도 소중하지만 조선문화재인 이곳은 우리에게 역사입니다. 보관이 잘 되지 않아 마음이 안타깝습니다. 이곳을 지켜주세요.